아, 그게 랑그릿사 다른 시리즈에서는 마법으로 죽이면은 경험치가 반감되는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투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불사 클래스는 대체 뭐야 이거? 아, 쉐리가 있는 자리에서 발가스가 겔가자, 갸자, 갸자. <laughs> 갸자가 뭐야, 갸자가. 어, 일단 이렇게 네 번째 턴이 왔습니다. 요번에 승병으로 한번 이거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 우선은 여기 가까이 있는 요 위치에서 나, 나도 확실히 싸워주마 라고 하는데, 어, 요 위치에서 아우 역시나 이 개소리 싫어. 그 다음에 네, 그죠. 반격을 할 때 딜 자체가 아예 안 들어가네요. <laughs> 아니, 따셨다는 건 뭐죠? 번호겠죠? 번호? 이상한 거 아니겠죠? 자, 구짜리, 십짜리 하나. 어, 몽크의 숫자가 조금 부족하니까 지휘관까지는 딱 다 못 잡을 것 같고, 어, 문제는 제가 걱정하는 게 저 뒤에 있는 지, 그 뭐야, 기마병들인데, 이쪽 지역에는 창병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저 기마한테 맞으면, 얻어 맞으면은 다 죽지 않을까 싶은데 그게 좀 걱정이네요. 아, 여기가 십 퍼센트구나. 여기도 십 퍼센트고. 왠지 안 들어가더라. 어, 리아나 레벨이 올라왔다. 좋아요. 그 다음 올라가서 요거 한 대 치고. 자, 여러분들 동물을 사랑합시다. 전 동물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강아지가 맞는 것 같은 요런 소리가 굉장히 가슴이 아프네요. 그리고 문제는 이 다음부터입니다. 저 뒤에 있는 기마병. 수병으로는 될 리가 없고, 아, 이쪽에 상대할 녀석이 없다, 진짜. 이, 이쪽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있으니까 다 되는데, 아, 저쪽이 문제네. 자, 우선은 이 빨간 젤리부터 먼저 잡아봅시다. 그리고 문제는 이 뒤에 있는 젤리가 이렇게 때리려면 여기 가서 때려야 되는 게 저게 문제인데, 안 닿지 않간. 그러면 여기서 요거 한 대 때리고, 저 뒤가 문제네. 이거 창병들이 아직 그 안쪽 깊숙이 못 들어가는데, 얘가 문제고 이것도 문제고 어떻게 하지? 여기 있을 수도 없으니까 결국에 여기 가서 쳐야 되는데, 음, 그러면 얘를 여기다 놓고 이거를 때리고, 자, 기마병이긴 하지만 그래도 잡을만 하겠죠? 그래도 해인 클래스 정도면. 어, 귀엽네. 아, 근데 못 잡았다. 아, 다 잡진 못했네. 어, 뭐야. 역시 가디안 정도의 힘으로는 너희들을 물리칠 수 없구나. 에그벨트! 에그타르트! 하지만 너희들 덕분에 결계가 풀린 것 같다. 일단 고맙다고 해야겠군.
에그베르트, 당신이야말 아라자드의 힘이 어느 정도로 위험한 것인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힘은 제어할 수 있다. 쓰는 사람에게 그만큼의 재능이 있다면 말이다. 안 그렇습니까, 제시카님? 아니면 스승님이라고 부를까요? 이럴 줄 알았다, 내가. 제자 안 받는다고 할 때부터 이런, 이런 스토리일 줄 알았다. 힘에 매료되어 있는 당신에게서 스승이라 불릴 이유는 없습니다. 예? 그럼 에그베르트가 제시카님의 제자였다고? 그랬지. 제시카님이 환생한 뒤에 돌연 모습을 감췄지. 크크크, 나는 너처럼 아이를 돌볼 여유가 없어서 말이야. 훗, 그 기분 나쁜 성격은 변함없는 것 같군. 라고 합니다. 이게 끝이야? 어, 끝이네요. 어쨌든 저렇게 에그타르트가 뒤쪽에서 갑자기 튀어나왔고요. 어, 우선은 이 문제가 저 뒤에 있는 늑대들인데, 어, 늑대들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지금. 우선은 이 친구가 더블로 맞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는 이런 데를 좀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는 승병, 몽크 같은 걸로 막다가는 애들이 다 죽어나갈 수가 있으니까 이 창병이나 에린으로 이렇게, 어, 좀 막아주고, 창병과 에린 이런 식으로, 어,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자, 근데 문제는 여기입니다. 이 오른쪽이 현재로서는 문제고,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문제인데, 음, 일단 빨간 슬라임이 하나 나왔고, 저 기병대들을, 어, 이쪽에서는 아무래도 페어리들로 잡아야 될 건데, 자, 올라와 봅시다. 그리고 밑에는 신경 쓸 필요 없고 더 이상 턴 종료. 난난난나나나나나나. 진짜 이 페어리 날아다니는 거 보면은 저는 날파리가 떠올라요, 항상. 항상. 날파리들 그냥 막 윙 하면서 날아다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오늘은 정말로 바보 같은 놈들이 많이, 많은 날이군. 하지만 그 누가 오더라도 이 성스러운 신전을 침범하는 것은 용서 못한다. 너희들은 여기서 죽는 거다. 라고 하는데, 보통 리치나 언데드들은, 와, 아프다 이거. 성스러운이 아니고 이 사악한 신전, 뭐 요렇게 말해야 좀 더 어울릴 것 같은데, 성스러운 신전을 언데드들이 지킨다고 하네요. 네, 오 스테이지에서 runestone 주었으니까 아마 저 가운데 있는 runestone 안 주워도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선 그냥 근육신전 들어가는 그 스위치만 좀 제대로 챙기면 될 것 같아요. 오, 그래도 저 녀석이 리더라서 그런지 데미지가 좀 들어오네. 자, 다행스럽게도 몬스터, 아니야, 그, 그, 뭐야, 용병들은 잘 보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크크크, 너희들이 아무리 나를 방해, 방해하려 한다 해도 소용없다.
흠, 이것이 다크로드인가? 텔포했죠? 기다려라, 에그, 에그베르트. 자꾸 에그타르트라고 읽을 뻔했네. 시끄러운 놈이군. 너는? 그렇군. 그 날개 모양의 티아라를 보니 빛의 후예로군. 무슨 소리냐? 빛의 후예가 방해할 거라고. 과연 그자 말한 대로군. 뭐 좋다. 어쨌든 다크로드는 내가 가져간다. 다크로드를 빼앗겼다. 뭐, 뭐라고? 다, 다크로드를 빼앗겼다고? 이, 이, 이. 나 고대의 주문으로부터 해방되리니. 에그베르트 그만둬. 어, 다섯 번째 턴? 자, 리치가 뭔가 빡친 것 같은데 뭐가 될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설마 저 에그타르트가 제시카의 제자였더니. 옛날 제가 환생하기 전에 그는 저에게 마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그는 점점 보다 강력한 마법을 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르나르트를 황제로 하여 레이갈드 제국을 세운 것입니다. 폐하와 내가 힘을 합친다면 나라를 부흥시키는 것쯤은 쉬운 일이지. 게다가 아라제드의 봉인을 풀면은 폐하는 무한의 힘을 얻는다. 그렇게 되면 대륙의 재패를 실현할 수밖에 없, 아, 실현할 수 있다. 난 지금 당신에게 마법을 가르쳐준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내 손으로 당신의 그 야망을 부수겠습니다. 흐흐흐, 유감이지만 아라제드의 부활을 서둘지 않으면 안 된다. 당신과 놀아줄 시간 따위 없어. 라고 합니다. 자, 요번 턴이 됐고요. 문제는 여기서 용병들 최대한 저는 다 살려주고 싶은데 저 친구들이 좀 아프네요. 이 유령들이. 그렇기 때문에 Turn Undead를 좀 써먹어야 될 것 같은데, 마법 여기서 Turn Undead 요거를 어, 범위가 좀 애매하구나. 이거 어떤 식으로 쓰는 거지? 아, 자기 주변. 와, 그러면은 가야 된다는 건데, 어, 어쩌냐, 이거 길이 너무 복잡한데, 이거 지금 현재. 이거 어떤 식으로 배치를 바꿔야 되나? 자, 일단은, 어, 창병과 에린 부대들 안쪽으로 일단 들어가서 쭉 요거 상대하고, 이 위치면은 얘까진 닿으니까 이 뒤에 있는 창병 하나 끌어다 쓰고, 아, 근데 이 창병이 저 언데드들한테 되게 약하던데, 이렇게 했다가 또 죽어버리면은, 어우, 불쌍해라. 죽어버리면 또 안 되는데, 어, 에린의 레벨이 올라왔다. 그리고 새로운 마법 같은 건 없고요. 특히나 마법. 자, 이 친구가 요 안쪽으로 들어가고, 왜 끝에가 이렇게 살짝 작아지는 거지? 자, 여기는 울프들부터 일단 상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니면은 차라리 그냥, 어, 음, 자, 요 파이크로 저기는 한 마리 안 닿네. 차라리 헤인의 그, 그 뭐시기야. 헤인의 파볼 같은 걸로 얘네들을 하나, 한 대씩 다 때려놓으면은 한 대 맞았을 때 안 죽을 건데 그렇게라도 해둘까? 우선은 요거부터 제거. 아, 그러니까 창병이 딱히 고스트한테 약하진 않다 그거죠? 겔 야자. 어, 젤리 맛있겠다. 딸기맛 젤리인 것 같아. 부슈! 자, 그리고 창병들 얘네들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으니까 일단 뒤쪽 라인으로 빼야 될 것 같아요. 이 자리랑 이런 것들 다 빼놓고, 그리고 저 위쪽에 있는 십 짜리 여기 또 다 버리면은 에린의 범위 안 들어오니까 얘한테 맞고, 그러면은 두드려 맞으면서 에이치피가 깎이겠죠? 요거 치고 싶긴 한데 일단은 조금 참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용병을 온전히 보존하기 위해서 확실한 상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먹어보시오. 헤인 힐 이 배웠을, 안 배웠나? 어, 배웠네요. 어, 힐 이를 배웠네요. 근데 헤인의 위치를 최대한 저 언데드들 근처에 갖다 놓고 싶은데, 어, 애매하다. 힐을 할까? 아니면 그냥 이동을 할까? 지금 상황에서 이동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 가가지고 얘를 때려잡을까? 얘를 때려잡고, 아, 창병 하나를 냅둘 걸 그랬다. 그냥 여기다 꽉 막았으면 됐을 텐데. 음, 그래, 나는 도박을 하겠어. 일단 이동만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저기 보시면은 마법, Turn Undead 요렇게라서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나 그냥? 아니죠. 자기한테 쓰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안 되지. 요렇게 쓰는 거죠. 아, 누르고 나야 나오는, 아, 이런 거구나. 아, 이게 죄송합니다. 오랜만에, 오랜만도 아니죠. 엄청 오, 오래전에 해봤다가 안 해본 거라서, 어, 저 위에까지는 안 닿고, 일단 요거 한번 써야겠네요. 예, 그러네. 어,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 자, 레벨이 올라왔다. 공격력이 올라왔다. 방어력이 올라왔다. 팍팍 올라가네요. 근데 헤인보단 이런 데서는 리아나의 격파수를 밀어주는 게 좋을 텐데. 자, 저번에도 말했지만 제가 이거를 진짜 어렸을 때, 학생 때 이후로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 짜잘한 게 기억이 안 나요. 배초! 그리고 이쪽에 있는 얘네들 다 처리한 다음에 리아나의, 어, Turn Undead를 써야 되는데, 문제는 이 녀석들을 이제 페어리들로 잡아야 된다는 건데, Blizzard, Turn Undead, Protection, Decline. 자, 블리자드 이거 범위가 어떻게 되죠, 이건? 어, 애매하네. 아, 저거 그냥 가면 위험할 것 같은데. 네, 그죠? 그럴 때죠. 어, 뭐야. 뭐에 걸려있나? 왜 이렇게 못 가? 아, 이제 실내로 들어간다고 기마라서. 아이, 또 짜잘한 이.
자, 그리고 키스도 이쪽 배치하고 혹시 모르니까 일렬로 쓰자. 일렬로 이렇게 있으면은 혹시 다구를 좀 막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쓰고, 키스 것도 여기 틀어 막고, 그 다음에 요 친구 아래로 빼고, 그 다음에 막간 이용해서 리아나의 힐 한번. 어, 이걸 쓰니 차라리 이거 별로 달지도 않았는데 그냥 올라가는 게 낫지 않을까? 조금이라도 올라가서 저 창병들 다 처리한 다음에 위쪽에서 Turn Undead를 좀 쓰게끔 하고, 그 다음에 레스터는 요번 스테이지에서 거의 뭐 쓸 일이 없네요? 거의 뭐 이러네. 자, 이렇게 하고, 음, 자, 여기서 저는 턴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로드 탄 다음에 하이 로드 타고 제너럴 탄 다음에 거기서 runestone 쓰려고요. 일부러 약간 고행길을 택했습니다. 어? 저 위쪽에 일 남은 거 없었지? 이 자식이 내 경험치를 뺏어가려고. 네. 다섯 개인가 여섯 개요? 어, 저는 아홉 개라고 어디서 들었는데 아닌가? 다크로드를 손에 넣은 이상 여기 있을 이유는 없지. 나는 너희 일과 다크로드를 손에 넣은 것을 폐하께 보고해야 한다. 작별이다, 빛의 후예들이여. 살아있다면 또 만나겠지. 기다려요. 크크크, 제시카님과는 그 전에 결판을 내고 싶군요. 하지만 지금은 아직 이르군요. 본래의 힘을 발휘할 수 없는 마법사를 무찔려봤자 아무런 보람도 없을 테니 그럼 이만. 삼만 사만. 이런! 제길 도망치다니. 이 이상 놈들과 싸워도 아무런 의미도 없다고. 그러나 가디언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가디언들을 이대로 둔 채 이곳을 떠날 수 없습니다. 이대로는 산속 마을이 위험합니다. 가디언들은 우리들이 죽을 때까지 쫓아올 것입니다. 그랬었군. 에그타르트 녀석, 거기까지 생각해두었다니. 모두들 단숨에 이놈들 끝장내자. 라고 합니다. 가봅시다. 나나나나나나나난. 아, 중복 때문에 하긴 그 전 스테이지에서 획득을 하면은 다음 스테이지에서 못 쓰거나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또 착각을 하신 건가? 자, 봅시다. 여기서도 음, 에, 나 새로운 마법 같은 거 좀 몇 개 써보고 싶은데 한 마리밖에 안 닿네. 비병들. 자, 저쪽이 일단 불안하니까 이쪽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 우선 요 위치에서 바로 Turn Undead를 쓰면은 저 위, 제일 위에까지 닿나요? 한 마리 제외하고는 다 죽일 수 있네요. 요걸로 Turn Undead 쓰고 시작하고, 아, 자연스러웠죠? 좋아, 자연스러웠어. 그 다음에, 자, 기마병들을 창병들로 제거를 해야 되는데, 어, 위쪽에 언데드가 한 마리 남아있잖아요. 이거 일반 공격으로 잡을 수 있나요, 언데드를? 아, 근데 요 위치에서 일단 저부터 잡고 시작해야겠다. 창병 중에 제일 구석에 있는 거. 자, 여기 지휘권 바뀌긴 하지만 그래도 창병이란 특성이 있으니까 아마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못 잡네요. <laughs> 못 잡네요. 자, 사, 어, 십구, 구짜리. 아유, 옆에 사짜리가 있네. 짠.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얘를 월, 여기다 옮겨놓고 쳤을 텐데. 음, 요렇게 옮겨가지고 저 기마병 좀 살리, 아니, 창병 살리고, 위쪽에 있는 건 몽크들로 치면 되니까. 아, 에린이 하나를 남기다니 이거는 데미지가 낮다기보다는 그거죠. 확률적으로 살아난 거죠. 그럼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디 보자. 구짜리 못 가고, 아, 이놈의 기둥. 이거를 뚫어야 된다는 건데 결국엔. 자, 이게 붙어있는 건 없으니까. 아, 몽크 위치가 애매하다 이게. 교통정체, 그러게요. 아, 교통이, 아, 너무 밀리는데 이거? 아, 이거 다 못 잡네. 아, 그래요? 뭐 신중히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요? 자, 여기 보정 못 받긴 하지만 일단 가서 여기를 뚫어주면은, 어우, 몽크 좀 불안하다. 이렇게 뚫어주면은 휴! 헤인의 레벨이 올라왔다. 주면은 여기서 창병이 들어와서 이 사짜리 제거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잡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이 삼짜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를 막아줄 건데, 문제는 기병이 하나 남아있다는 거네. 나 저거 있는 줄 몰랐네. 큰일났다. 여기는 그냥 막는다고 치고 때리지 말고. 창병은 이 사짜리랑 막 이런 거밖에 없는데. 일 났네. 한 마리 죽겠다, 몽크. 십짜리 여기 틀어막고. 자, 일단 여기는 요렇게 넘어가고, 음, 저 밑에 있는 제시카가 힐을 해줬으면 참 좋을 텐데. 자, 문제는 여기입니다. 여기 애들이 문제인데, 자, 세이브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선 얘도 말 타고 있으니까 딜이 들어가긴 하겠지? 어우, 충분히 들어가네요. 아주 충분히 들어가네. 봅시다. 페어리들, 어휴, 페어리들 붙여가지고 이제 딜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 일짜리. 얘네들이 기병한테 잘 싸울 수 있을까? 음, 음, 음. 와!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이거 큰일 났는데? 어떡하지? 일단 일로 와서 이거 뚫고.
역시 지금은 이제 비병이 아니라고 또 저렇게 뚜까 맞네. 요거 뚫고, 그 다음에 키스 꽤 남아있는 게 이거, 어, 여길로 요걸 막고, 요렇게 막고, 그 다음에 다음 키스 걸로 요걸 막아주면 안 들어오겠죠? 못 들어오겠죠? 요렇게를 틀어 막아주면은 얘네가 근데 기병이라서 이렇게 삥 돌아서, 아 맞아. 아 생각해보니까 얘네도 기병이라서 실내에서 이렇게 바보구나. 어, 키스는 죽을 리는 없겠네, 이렇게 해두면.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이제 여기 가서 요거 치고, 나도 기병이라서 못 움직이지만 잘, 쟤도 기병이어서 생각을 해보니까. 자, 이렇게 길막을 했으니까 키스는 죽진 않을 거고, 어, 문제는 얘네들 중에서 음, 확실하게 이걸 막으려면은 얘를 그냥 때리고, 그 다음에 저 왼쪽을 때리지 말고 저걸 마무리하지 말고 여기를 이렇게 막아야, 그래야 그나마 혹시라도 죽는 그런 불상사가 안 생기겠죠? 여기서 틀어 막고 이렇게 하면은 못 올라오니까 오케이 됐어. 이렇게 하면 안 죽어. 아무도 안 죽어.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힐 한번 이렇게 해주면은 완벽한 작전 좋습니다. 이렇게 힐을 넣어줬고, 그 다음에 이 친구 뭐 마법이라도 없나 뭐? 도움되는 게 없네. 얘 그냥 뭐 아래다 내려놓을까 그냥? 아 맞아. 맞네. 그러네. 발가스 대비해야 되지 참. 이 고기방패 일단 중간쯤에 있어. 발가스를 레스터로, 어, 발가스는 뭘로 하나? 자, 어쨌든 요 상태고요. 여기가 문제가 얘죠? 이 친구가 지금 죽을 위기에 있다는 건데, 아, 이게 승병들이라면 힐이라도 서로서로 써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자, 여기서 일단 턴을 종료를 해보겠습니다. 네, 저 졸음 죽였어요. 아, 레스터는 사랑으로 키워야 돼요? 난난난. 인코. <laughs> 인코라니. 인코 같다. 교활한 놈 이런 곳에 있었다니. 발가스 장군이냐? 잡고 있었다. 졸음의 원수를 갚아주마. 어, 원수 갚으러 왔네. 어, 아프다. 어, 삼? 죽지만 않으면 돼. 죽지만. 아, 졸음 불쌍해. 어? 오, 다행이다. 자, 저기 있는 워울프가 다른 녀석을 때렸기 때문에 일단 살아남았고요. 보고 있어라, 졸음. 너의 영전에 조, 놈들을 바칠 테니. 아, 이 오른쪽에서 나오는구나. 졸음의 복수다. 죽어라. 아니, 아니, 지상에서 수병을 이렇게 학살하다니. 후, 꽤 하는군.
라고 합니다. 그랜드 파이터 하나가 껴있네 진짜. 에이, 정말이지. 카디언뿐만 아니라, 아니라 발가스 장군까지 나타나니 두덜거려 소용없다. 무찔러야 한다. 라고 하는데 이상한 게 껴있네요 이거. 그랜드 파이터. 어, 그리고 얘가 힐할 테고 솔저들 나머지는 어, 일단은 지상이기 때문에 수병은 그냥 고기방패 역할밖에 안 될 건데, 자, 여기부터 처리합시다. 우선 위쪽에 언데드들 내려오고 있으니까 슬슬 얘네들 올라와서 싸워줄 준비해야 되겠고, turn undead 범위가 지금 얘네 세 마리까지밖에 안 닿으니까 차라리 monk로 그냥 가서 싸우면서 자리 잡는 게 나을 것 같고, 자, 올라가서 어, 때리지 말자. 어차피 monk 있으니까 굳이 내가 힘을 쓸 필요 없겠죠. 요렇게까지만 가있고, 어, 레이스. 그 다음에 여기가 두 칸짜리 지형이니까 얘로 여기를 막고 얘로 한 마리를 더 잡아야겠다. 어, 아, 못 잡네. 아, 지형 보정 이십오 퍼센트짜리구나 저기. 아, 그러게요. 로우가를 진작에 저기다 짱 박아놨어야 되는데, 에이, 아까 들었었는데 깜빡했어요. 저 위치에서 발가스가 나온다는 걸 들었는데, 에이. 자, 우선 이쪽에 있는 기병부터 대충 처리하고 빨리 밑으로 빠져봅시다. 봅시다. 우선은 이 십 짜리, 이 짜리, 십 짜리, 쉐리 거고, 이 짜리는, 음, 이 짜리는 아무렇게나 잡을 수 있으니까 쉐리한테 이거 주고, 나나나난난난. 어, 한번 그냥 다 뺄까? 다 빼면 또 얘네가 맞겠지? 근데 얘네가 기병이라서 어차피 두 칸밖에 못 가잖아. 얘도 두 칸이고. 그러면은 여긴 결국엔 못 온다는 거고, 어, 이건 빼야 돼. 이거는 뒤로 뺍니다. 이거는 다 같이 빠지자. 일단 언데드들부터 대략적으로 정리를 한 다음에 교통체증이 좀 사라지고 그때부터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니콘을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laughs> 어, 힘드네요. 자, 이 친구 아직은 잉여니까 저기다 빼놓고, 빼놓겠고요. 그 다음에 로가를 여기다 배치를 해가지고 시간을 좀 끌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시카는 들어오지도 않고 그냥 밖에서 저렇게 멀뚱멀뚱 보고만 있네. 자, 몽크를 헤인 몽크, 그 다음에 늑대는 두 마리 이렇게 남아있고, 난난난나난. 이 비지엠도 듣다 보니까 정드네, 중독되네.
어, 여기 요거 냅두고, 여기는 몽크 잠깐 밑으로 빼고, 일짜리, 그 다음에 창병, 창병 중에서도 한 사짜리면은, 아니, 구짜리 쓰자. 구짜리로 요거 제거하고, 워울프. 아, 잠깐만, 이거 지휘관이지? 아, 실수했다. 구! 구, 십, 십일. 예, 제가 지휘관 이런 거 잠깐 까먹었네요. 자, 이렇게 경험치 한 푼이라도 좀 아껴가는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저는. 네, 도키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요번, 요번에는 에린이 때려가지고 그냥 죽을 수도 있어요. 어, 우선 저 위쪽에 있는 이 친구부터, 요거부터 제거하고. <laughs> 원래 알피지 게임들은 다 이렇게 하는 거죠, 뭐. 실시간 게임도 아니고. 어, 이 나왔네요, 똑같이. 일짜리 빼고, 그 다음에 구짜리로 요거 마무리하면, 하면은 이 기병들은 끝인데, 왼쪽에 있는 저거를, 음, 해인을 여기다 배치를 그냥 배치만 하고, 그 다음에 십짜리 승병들을 써가지고 이것들을 처리하면 되겠죠? 아니 왜 유령에서, <laughs> 아니 왜 이 신전에 나오는 모든 몬스터들은 다 개소리를 내는 거야? 아, 얘가 위치가 이게 또 여길 못 가는 지형이네. 아, 위치가 안 좋네. 창병 하나 빼야겠네요. 일단은 이십오 퍼센트짜리의 지형 보정을 갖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한 방에는 이렇게 안 죽을 거고, 그 다음에 창병 빼고, 자, 다른, 어, 우리 몽크를 사용해서 요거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들의 영혼이라서 그런가? 자프! 이 고스트들이 사실 개였나? 자, 제시카 그리고 바바리안 얘네 빼고 있고, 요렇게 됐고, 자, 요 상태에서 다시 한번 턴을 종료해 보겠습니다. 요번 턴에는 아마 용병들이 다 죽지 않을 거예요.